사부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효예종 방송 법왕불교대학 학장 법진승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장의편 연습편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연습편이라고 하는데요. 연습편이란 돌아가신 이의 몸을 씻긴 뒤에 수의를 입히고 연포로 묶은 다음 아, 입관하는 음, 절차를 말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소염, 대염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으나 현세에는 임종날, 임종 다음날 하는데 스님이 직접 음, 하면서 염을 하면 좋으나 현실은 염사에게 에, 맡기고 스님은 영단에서 어, 염 절차를 어, 집전하면서 어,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목욕이라는 것은 영가의 마음에 찌든 씻어내게 하고 옷을 입히는 의식을 통해서 온갖 어려움들을 이겨내는 청정한 인육의 옷으로 자신을 지키게 하며 입관하는 의식을 통해서 생전의 모든 인연들을 떨쳐버리고 오직 불보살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서 열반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도록 영가의 혼탁한 마음을 밝히고 미혹한 눈을 뜨이게 하는 불교적 장례의식입니다. 다음은 연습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목욕물 두 그릇, 향나무 또는 약쑥을 넣은 향탕수를 만듭니다. 두 번째는 약솜 세 뭉치를 머리 잇몸, 잇몸 아래 몸을 가려서 씻습니다.
세 번째는 새 수건 석장 준비해야 되고요. 상, 중, 하의 순으로 씻는 가려서 닦습니다. 네 번째는 주머니 다섯 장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것은 머리털, 아, 좌우 손톱, 발톱을 아, 따로 넣, 넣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버드나무 아, 비녀를 만들고요. 한 개는 아, 단 여자의 경우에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수의 준비라고 해서 옷을 준비하는 겁니다. 첫째는 속옷, 남녀 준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겉옷, 남녀 준비. 세 번째는 복건, 검은 명주나 삼벼로 만든 건, 또 완장, 흰 천으로 만든 내, 내변. 네 번째는 충의, 어, 스부, 소, 솜으로 어, 대추방망이처럼 음, 만들어서 양귀를 막는 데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는 어, 얼굴 싸는 삼벼포를 말합니다. 여섯 번째는 악수라 해가지고 손을 싸는 수의. 일곱 번째는 신발, 창호지 삼벼로 만든 신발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천금이라 해가지고 관 속의 시신을 덮는 삼벼 이불을 말합니다. 아홉 번째는 지금 과속의 시신 아, 에, 에, 까는 이불을 말합니다. 관 속에, 관 속의 시신에 깔 수 있는 이불을 말합니다. 열 번째는 아, 소림포, 시신을 마지막으로 싸는 삼배의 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 반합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염을 할 때의 시간을 입속에 구슬과 쌀을 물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생쌀 한 홉을 준비하고요. 어, 세 번째는 버드나무 수저를 만들어야 되고요. 네 번째는 공무, 어, 무공주라 진주나 혹은 어, 같은 모양의 구슬을 말하는 것입니다.
입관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첫째는 관 시신을 넣는 관을 준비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영전, 학생, 강릉 김공지구라고 쓰는 붉은 천을 마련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출희, 차조를 태운 재를 관 바닥에 까는 것을 말합니다. 네 번째는 배지, 관 속에 까는 종이를 말합니다. 다섯 번째는 대련포라 해가지고 관을 싸는 삼배나 광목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첩의하, 머리 밑에 까는 것입니다. 창지, 널, 너를 싸는 종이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광복, 관을 묶는 줄을 말합니다. 이것은 광목줄로 해도 되고 무명줄로 해도 됩니다. 다섯 번째는 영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좌는 혼백을 모시는 것인데 일반적으로는 지방, 지방을 사진을 영위로 하지요. 모시고 다음은 상주가 분향하면서 성복을 모십니다. 삭발편이라는 편이 있는데 삭발이라는 것은 불교의 예로는 삭발이라 하여서 머리를 깎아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일반은 세발이라 해가지고 머리를 씻겨주는 것을 말합니다. 먼저 생명의 실상 원리는요, 태어나면 죽게 되고 오면 가게 되고 나면은 만나면 헤어지게 되고 만들어진 물건은 없어지게 되고 깨어지는 것이 원리인데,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 어디로 돌아가셨느냐? 원래 자리로 가는데 지수화풍으로 돌아갑니다. 호흡하고 움직이는 기운은 바람으로 돌아가고, 어, 체온은, 체온과 더운 기운은 불로 돌아가고, 침, 눈물, 콧물, 대소변, 진액은 물로 돌아가고, 살과 힘줄, 뼈는 흙으로 돌아가고, 이 사대가 돌아가는 것을 윤회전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성발편에 대해, 정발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발편이란 부처님께서 설하신 삭발법문을 말하면 생존하철에 태어남은 어디서부터 쫓아왔으며 사양하처겨 죽으면 어느 곳을 향해서 쫓아가는가. 생야일편 부운기, 태어나는 것은 한 조각 뜬 구름이 일어나는 것과 같고, 생야일편 부운멸, 죽는 것은 한 조각 구름이 흩어지는 것과 같느니라. 이렇게 부처님께서는 말씀을 했습니다. 어, 부운 자체 본무실, 뜬 구름 자체가 원래 실상이 없으니 생사거래 여겨연 나고 죽고 오고 가는 것이 그와 같은 것이니 동류일물 상동로, 그 가운데 오직 한 물건이 있어 항상 홀로 드러나 있으니 단년볼수 어생사, 맑고 숙련하여서 생사를 따르지 않도다. 한해득 담년, 아, 맑고 고요한 이 한 물건은 과연 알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아, 저일 일구마, 이때의 법주는 영가를 아, 관하면서 요령을 들어서 세 번 끌어, 끌어 올립니다. 하탕풍요 천리귀, 불이 타는 바람, 바람이 불어서 천지가 무너져도 요요장재배공간이라 쓸쓸히 홀로 후회 없이 항상 흰 구름 갇혀서 아, 구름 사이에 있더라 이 말입니다. 금자 정반 단진무명이라. 금일 영가의 머리를 씻는 것은 무명을 다 끊어버리면 십사번뇌 하유북이라. 시박 번뇌가 무엇으로 인하여서 어찌 다시 일어날까 하느냐. 무명이란 생도 사도 아닌 본심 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시박은 태어나서 생기는가, 즉 신삼, 내 몸으로 짓는 세 가지는 살생, 투도, 사음, 몸을 짓는 세 가지를 말합니다.
구사 망어기어 양설 악구, 입으로 짓는 네 가지를 말하고, 의삼 탐해 진해 치암, 마음으로 짓는 세 가지를 말하면 열 가지 악업을 참여하고 열 가지 선업을 생겨날 때 깨달음을 얻게 되는, 아, 무명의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지요. 일편 백운 행곡구라 했으니 한 조각 흰 구름이 산골짜기 입구를 가로막고 있으니 기다 귀조 진미소라, 집으로 돌아가는 새들이 모두 얼마나 많이 둥지를 잃고 헤매, 헤매던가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영가시여, 무명을 얻는 번뇌를 없애지만 지혜를 얻고 깨달음을 얻어서 극락왕생하는 것입니다. 중생의 악업과 무명 번뇌를 구름에 비유한 것이고 아주 멋들어진 법문이 영가에게 전해져서 극락왕생하옵소서. 세 번째는요, 목욕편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 목욕이라는 것은 망자의 몸을 씻기는 의식이나 사실은 영가의 업장을 소멸시키는 법문인 것입니다. 법주는 목탁이나 요령을 들어서 세 번 내리고 집절을 하면 되겠습니다. 신원적 무슨 무슨 영가시여 약인용, 약인욕식 불경계 하게 되면 만약 어떤 사람이라도 부처님의 경계를 알고자 하면 이 말입니다. 아, 당부, 당정구의 여장공이라 마땅히 그 뜻을 허공과 같이 맑게 에, 비워버리라. 원리망상 극계 취용, 일어나는 망상을 끊고 나면은 만분별 일어나는 뜻을 취하게 되더라. 염소소향 개부해라. 맑고 깨끗한 마음에 향하는 아무 곳에, 아무 곳에 가도 걸림이 없더라. 이렇게 된 것입니다.
신원정 무슨 무슨 영가시여 당황절기 여구마라. 마땅히 너의 뜻을 허공과 같이 맑혔느니라. 미혹미련 갱추주각이라, 즉 차경지경이라. 내가 또한 영가를 깨달게 된 성품인지라. 상지재불 하지육법이라. 아, 상지재불이란 모든 부처님은 하이고 깨달고 또한, 또한 같은 것이며, 하지육법이라는 것은 깨달음은 또한 높고 낮음이 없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인도, 인도 카필라국 성 정반왕궁에서 마야부인 몸을 빌려서 태어나 가지고 이십구 세에 출가해서 육 년간 고행 끝에 삼십오 세 되던 십이월 팔일 계명성이 뜨는 별을 보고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사십오 년 동안 법을 설하시고 팔십 세의 정명으로 이월 십오일 열반에 드셨는데, 법신의 부처님은 오고감이 없기 때문에 생명의 본질을 본래부터 부처님이기 때문입니다. 일일 당, 당당이라 하루하루에 낭낭하고, 일일 구족이라 하루하루가 구족하며, 진진상봉이라 티끌 티끌마다 아, 통하여서 통하지 않는 것이 없고, 물물상현이라 물건 물건마다 나타나지 않는 것이 없더라. 부대 수성이라 닦아서 성취함은 기다리지 않고도 이루고, 요요능명이라 그대로 밝고 밝아서 아, 뚜렷한 것이 우리 인간의 본래 모습 자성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염주상운 환경마라 했으니 법사가 주장자를 들어서 쿵 하고 찍으면서 아, 환견마 하느냐 하고 들었느냐 하고 물으면 다하 법장문이라. 보고 들으면 보는 놈이 참이요 듣는 놈이 참인 나인데, 환문마가 요요라. 한 생각 일어나면 번뇌요, 한 생각 일어나면 망상인데, 가, 가역역분이라 영가시여, 이 도리를 알면 이미 분명하고 이미 들었느니라. 필경시계 신마라. 필경 죽음 이것이 무엇이냐. 불면 유여정이라. 부처님의 깨달으신 그 자리, 그 도리를 알게 되면 이 말입니다. 만월영여 천일광명이라. 아, 천의 날 일어나면은 비추어지는 것이지만 금자 아, 목욕 환망진구라. 오늘 이 영가께서도 번뇌망상만 깨끗이 씻어버리면 획득 금방 불려신이라. 비로자나 금강과 같이 깨어지지 않는 몸을 얻게 되리라. 청정법신 분해예요. 청정한 법신은 인과 밖이 청정하게 되더라. 거래망상 진진년이라. 이것은 오고 가고 태어나고 죽음이 없는 참 진리를 형상케 얻게 되느니라. 여러분 지루했지요? 어, 효예종 방송 어, 법왕불교대학 학장 법진입니다. 감사합니다.